맞네. 뭐야?
<laughs>
이게 뭐야 진짜?
왜냐하면 나는 이걸 신을 거기 때문이지.
야, 내 거잖아.
이거 봐라 해, 지우라.
내 거잖아.
나는 HYGY 먹고 싹 다 해.
아닌데 그거 내 건데.
이거 봐라.
슈크림 때문에 이러네. 이거 봐라.
어? 지우리 건데.
이거 봐라. 이건 내 거잖아.
아이고.
됐다.
지우리 신어.
고기 분해.
이거 머리 아야 하니까 하고. 지우리 신발 신고 있어. 어머머, 저게 뭐야? 지우리 물고기 밥 먹어.
뭐 할 거야? 이리 와.
나 아 뜨거 하는 거 아니야?
잘라줘야지. 많이 뜨겁진 않다.
그럼 주라.
자, 지율이 자, 빵 먹어. 맛있어.
맛이 어때요?
아직 맛은 모르지.
맛있어? 그럼 앉아서 먹어.
오는 게 찬바람 많이 싫었어.
음.
딱 먹기 좋네.
냠냠냠. 냠냠. 자, 앉아. 앉아서 물고기빵 보여줘. 난 이거 먹는다 해. 맛있어?
응, 응.
맛있어? 너도 파디, 팥.